메이플 스토리에는 수많은 몬스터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마을들과 사냥터들이 존재합니다. 과연 한 사냥터에서 열 시간 동안 사냥하면 얼마나 많은 메소와 얼마나 많은 아이템들이 나올까요? 그리고 여기서 나온 몇 개의 아이템들은 여러분들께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쯤에 아이템을 받으실 수 있는 이벤트 참여 방법이 있으니 끝까지 꼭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열 시간 사냥 컨텐츠! 첫 번째 사냥터는 털복숭이의 숲입니다. 네, 레쉬 드랍 아이템 목록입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사실상 다크래쉬를 잡으러 오는 게 맞다고 보시면 되고요. 드랍 아이템 목록이 정말 맛있습니다. 정확한 책정을 위해서 이천만 메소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득템이 잘 돼야 될 텐데요. 사실 첫 타임부터 걱정이 한가득이었습니다. 멍 때리면서 사냥을 하던 중 드디어 첫 번째 득템. 이때까지만 해도 순탄할 줄 알았습니다. 첫 타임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퍼플 크리아 슈즈 일 상, 레드 골드윙캡 모자를 획득했습니다. 경험치 획득량은 약 팔십만 정도 획득을 했습니다. 바로 이어서 두 번째 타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체인 라이트닝이랑 텔레포트로 시원하게 밀어줬습니다. 가끔 텔포로 이동하다 보면 오르막길에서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냥터의 장점은 또 있습니다. 레쉬랑 다크래쉬가 드랍하는 털 세트가 아주 잘 팔린다는 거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주가루, 마취가루, 나무 열매까지 총 세 가지가 더 있어서 기타템 정산했을 때 더 많은 메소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타임 정산입니다. 세 번째 타임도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레쉬가 드랍하는 이 도토리, 아마 싸이월드 일진 출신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세 번째 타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어서 네 번째 타임 시작하겠습니다.
솔직히 사냥을 하면서 잡는 양에 비해 득템이 잘 안된다고 많이 느껴졌습니다. 네 번째 타임도 별다른 소득 없이 사냥 마무리하겠습니다. 벌써 다섯 번째 타임이네요. 하, 뭔가 득템도 안되고 큰일이 난 것 같습니다. 사냥 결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벤트 중이어서 파노튜브 드랍도 되고 다양한 튜브들도 드랍되는데 여기는 파노튜브가 드랍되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여섯 번째 타임 시작합니다. 네, 시작하자마자 신발, 나름 고렙 장비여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어서 사냥을 하던 중 갑자기 나온 녹갑충. 상점행이지만 개꿀입니다. 이번에도 나온 파노튜브.
까꿍.
너무 보고 싶었던 뇌전이 나왔습니다. 첫 청갑충까지 완전 느조 채널이었습니다. 이렇게 여섯 번째 타임 마무리합니다. 바로 이어서 일곱 번째 타임도 시작할게요. 지금 아이스박스 때문에 소비템이 없어갖고 상당히 당황했습니다. 다시 건실하게 사냥을 하던 중 흉악하게 생긴 아츠 득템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득템, 뇌전수리검 또 먹었죠. 이렇게 일곱 번째 사냥 마무리하면서 뇌전 수리검은 총 두 개가 됐습니다. 어느덧 여덟 번째 타임 사냥입니다. 삼십 분 정도 지난 다음에 다크크리시아 슈즈 획득했고 또 다크크리시아 슈즈를 획득했고 갑자기 나온 주문서 육십 퍼센트, 비장식 행운 주문서 육십 퍼센트 획득했습니다. 마지막에 획득한 파란색 세라핀? 뭐 세라프의 망토 획득했습니다. 이렇게 여덟 번째 사냥 기분 좋게 마무리합니다. 아홉 번째 사냥 시작 후 이십 분 경과 녹갑충 획득했습니다.
이게 근데 옵션이 좋아야 될 텐데. 이런 씨. 이후로도 건실하게 사냥을 했고 망토 하나 가져갑니다. 어느덧 마지막 타임입니다. 사냥을 하면서 느낀 거지만 아이스 스트라이크 사냥도 좋고 체인 라이트닝 사냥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득템, 마지막 타임의 마지막 득템은 뇌전수리검 하나 더 가져갑니다. 끝으로 정산하겠습니다. 뇌전수리검 총 세 개, 청갑충 하나, 녹갑충 두 개, 귀행운 주문서 육십 퍼센트 하나 획득했습니다. 아직 수령 못한 메소도 포함하면 시간당 약 삼백오십만 메소 정도 획득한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바로 뇌전수리검 증정 이벤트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른 후 댓글에 인게임 닉네임과 내전으로 이행시를 작성해주시면 추첨을 통하여 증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